저기 과연 또 어떻게 올까? 또 이상한 데 내려가지고 또 재밌어지는 거지.
잠시만, 이제 내려야 되거든?
우리 요번이야?
어, 1508번 This stop. 1508번 출구 맞지?
어.
어?
아니야. Next stop이 1508번 출구야.
아, this stop이라 했는데?
관심을 주고 그래가지고 부끄러움보다.
응. 응. 아니 this stop.
지도 앱 깔라고!
아니 this stop 8번 출구로 돼 있었어. 아,
아, 지도 앱 깔면 우리 어디 있는지 다 보인다고.
아니 그게 아니고.
아, 뭐 하냐고!
아, 나 버스 잘 타. 잠시만.
뭘 버스 잘 타. 지금 몇 년 만에 탔다며.
아씨, 이거 어디야? 아, 형, 여기 바로 앞이다, 바로 앞이다.
그래도 지도 앱 깔고 다니라고. 뭐 하냐고.
나한테 뭐라 하지 마. 나한테 뭐라 하지 마.
귀여웠네 또.